혹시 아직도 피곤함과 무기력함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나요? 이렇게 따라하면 매일 반복되는 하루하루가 정신과 몸을 건강하게 바꿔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은 운이 아니라 습관이 됩니다. 이때부터는 약이나 보조제가 아니라 매일의 루틴이 당신의 몸을 살립니다. 오늘은 40대 50대가 꾸준히 실천하면 눈에 띄게 달라지는 생활 루틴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아침에 눈뜨자마자 몸을 깨워라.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스마트폰이 아닙니다. 침대에서 바로 3분 스트레칭. 양팔을 천천히 위로 올려 몸을 길게 늘리고 발끝을 쭉 뻗으며 척추를 펴세요. 그 다음 무릎을 천천히 들어 올렸다 내리며 허리와 골반을 풀어줍니다. 이 간단한 3분이 혈액순환을 돕고 밤새 굳은 근육을 깨워줍니다. 몸이 풀렸다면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하세요. 오늘도 나는 내 몸을 지킨다. 이건 단순한 주문이 아닙니다. 자신에게 건강의 책임이 있다는 신호입니다. 매일 반복하면 뇌가 스스로 건강을 유지하는 행동을 기억하게 됩니다. 두 번째, 아침에 공복, 올리브유 한 숟갈. 스트레칭이 끝나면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속을 깨우세요. 그리고 올리브유 한 숟갈을 공복에 천천히 삼킵니다. 처음엔 낯설지만 꾸준히 하면 장이 놀랍게 달라집니다. 올리브유 속 폴리페놀은 혈관 속 노폐물을 줄이고 장이 부드럽게 움직이게 도와줍니다. 몸의 염증 반응을 낮춰 관절 통증을 완화하고 피부까지 맑게 만들어주죠. 특히 4050대 이후엔 장의 움직임이 느려지기 때문에 아침 올리브유 한 숟갈이 자연스러운 디톡스 역할을 합니다. 고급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사용하고 직접 삼키기 부담스럽다면 따뜻한 물이나 토마토 주스에 섞어 마셔도 좋습니다. 셋째, 하루 중 반드시 걷기 20분. 운동이 귀찮다면 걷기만큼 좋은 운동은 없습니다. 걸을 때는 허리를 펴고 시선을 정면으로, 팔을 자연스럽게 흔들며 발 뒤꿈치부터 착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자세 하나로 무릎 부담이 줄고 척추가 곧게 펴집니다. 하루 20분, 이 단순한 걷기가 당뇨, 고혈압, 비만, 우울증까지 예방합니다. 특히 점심 이후 10분, 저녁 식사 후 10분의 가벼운 산책은 소화기능과 혈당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오후에는 자세를 바꿔라. 40대 이후부터 어깨 결림과 허리 통증의 주된 원인은 자세입니다. 앉아있는 시간이 길다면 1시간마다 1분씩 일어나기. 허리를 펴고 어깨를 뒤로 젖히며 손가락을 깍지 껴 위로 올리세요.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려주는 것만으로도 목 디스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의자 끝에 앉아 허리를 바로 세우는 습관은 하루 10분의 운동보다 더 큰 효과를 냅니다. 다섯 번째, 저녁 식사는 가볍게 3시간 전에. 저녁은 배부르게 먹지 마세요. 잠자기 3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치는 게 원칙입니다. 40대 이후에는 위의 소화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밤늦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수면 질이 나빠집니다. 탄수화물보다 단백질 위주로 두부, 달걀, 생선, 채소를 중심으로 구성하세요. 과식하지 않고 음식을 천천히 씹는 습관이 위 건강을 지킵니다. 여섯 번째, 밤 11시 이전엔 반드시 잠자리에 들어라. 수면은 가장 강력한 회복제입니다. 밤 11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세포를 회복시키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그 시간에 자지 않으면 아무리 오래 자도 피로가 남습니다. 빛을 완전히 차단하고 잠들기 전엔 스마트폰 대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따뜻한 물 한 모금으로 몸을 안정시키세요. 마지막 일곱 번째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체크의 날? 체중, 혈압, 수면 시간, 그리고 기분. 이 네 가지를 기록해보세요. 몸은 숫자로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꾸준히 기록하면 스스로의 건강 리듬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건강은 갑자기 좋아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루에 10분, 한 숟갈, 한 걸음이 당신의 몸을 바꾸고 인생의 속도를 바꿉니다. 40대, 50대의 몸은 이제 회복보다 관리의 시대입니다. 약보다, 운동보다 중요한 건 꾸준한 습관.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시작하세요. 하루 3분 스트레칭, 올리브유 한 숟갈, 그리고 20분 걷기. 당신의 몸은 분명히 답할 겁니다.